여러분, QLD 티큐큐큐는 수익을 만들어주는 마법이 아닙니다. QLD 티큐큐큐는 당신 안에 있는 마음을 이 배, 삼 배로 키우는 증폭기입니다. 그래서 QLD 티큐큐큐를 잡았는데 인생이 바뀌는 게 아니라 QLD 티큐큐큐를 잡는 순간 당신의 본성이 더 크게 드러납니다. 잘 산다는 건 뭘까요? 저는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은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QLD 티큐큐큐도 내 욕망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남이 심어준 욕망으로 삽니다. 그 순간부터 QLD 티큐큐큐는 엔진이 아니라 개미지옥이 됩니다. 삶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남이 바라는 삶, 남이 주입한 삶, 내가 원하는 삶을 이루는 삶. 투자도 똑같습니다. QLD 티큐큐큐를 뭘로 쓰는지가 아니라 어떤 삶의 방향으로 QLD 티큐큐큐를 쓰는지가 전부입니다. 남이 바라는 삶부터 보겠습니다. 적성 안 맞는 일인데 그냥 합니다. 원하지 않는 모임인데 부르니까 갑니다. 행복하지 않은데 해야 될 것 같아서 꾸역꾸역 합니다. 이 상태에서 QLD 티큐큐큐를 보면 어떤 마음이 드느냐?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라 안 돼. 위험하니까 못해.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후회가 옵니다. 왜냐면 QLD 티큐큐큐가 오르고 내 인생은 그대로니까요. 이건 투자 실력이 아니라 방향 부재입니다. 두 번째, 남이 주입한 삶. 여기서 QLD 티큐큐큐가 진짜 위험해집니다. 한강뷰, 특정 아파트, 슈퍼카, 백억 세계여행, 이런 상징들이 내 목표가 되어버리면 그 목표를 빨리 당기고 싶어서 QLD 티큐큐큐를 잡습니다. 큐엘디는 이 배니까 빨리 갈 것 같고 티큐큐큐는 삼 배니까 더 빨리 갈 것 같죠. 근데 그건 속도가 아니라 흔들림도 이 배, 삼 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남이 주입한 목표로 QLD 티큐큐큐를 잡으면 비교심리가 폭발합니다. 남은 수익 인증을 올립니다. 나는 초조해집니다. 재미로 시작했던 QLD 티큐큐큐가 어느 순간 부러움이 됩니다. 부러움이 부러워서 죽겠어가 됩니다. 그 다음은 조급함입니다. 조급하면 큐엘디도 못 버티고 티큐큐큐는 더 못 버팁니다. 추격 매수합니다. 조금만 흔들려도 손절합니다. 다시 오르면 또 추격합니다. 이게 반복되면 계좌보다 먼저 무너지는 게 자존감입니다. 비교심리는 두 갈래로 터집니다. 첫째, 상대가 망했으면 좋겠다. 내가 못 올라가면 저 사람이라도 내려와라. 이 마음이 커지면 악한 마음이 됩니다. 둘째, 똑같아지고 싶다. 근데 똑같아질 수가 없으니까 차이가 분노가 됩니다. 왜 나는 안 되지? 왜 나는 이 모양이지? 그 분노가 내 가족, 내 집, 내 차, 내 일상으로 번집니다. 이게 QLD 티큐큐큐의 진짜 위험입니다. 상품이 위험한 게 아니라 목표 없는 마음이 위험합니다. 이제 세 번째, 내가 원하는 삶을 이루는 삶. 여기서 QLD 티큐큐큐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QLD 티큐큐큐가 도박이 아니라 시스템이 됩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이 먼저고 QLD 티큐큐큐는 그 삶으로 가는 도구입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삶은 어떻게 찾느냐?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나를 공부하는 겁니다. 공부는 별게 아닙니다. 시간을 들여 정보를 모으고 깊게 고민하는 겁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다 하잖아요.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정보를 모으고 뭘 하면 좋아할지 하루 종일 고민합니다. 그걸 나에게 하시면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글을 쓰세요. 나를 삼 인칭으로 보세요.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나는 무엇을 싫어하는가? 나는 무엇을 하면 살아나는가? 나는 무엇을 하면 텅 비는가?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써도 됩니다. 그 과정이 목표를 만들고 목표가 QLD 티큐큐큐를 안전하게 만듭니다. 이제 QLD 티큐큐큐를 시스템으로 바꾸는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딱 세 가지입니다. 목표, 계획, 할 일. 목표는 숫자가 아닙니다. 십 년 뒤 내 하루의 장면입니다. 몇 시에 일어나고 어디서 일하고 누구랑 시간을 보내고 무슨 스트레스가 사라졌고 무슨 선택권이 생겼는지 이 장면이 목표입니다. 이 장면이 없으면 QLD 티큐큐큐는 남의 꿈을 당기는 도구가 됩니다. 계획은 직선입니다. 지금의 나와 십 년 뒤 나를 직선으로 이어보세요. 그럼 칠 년, 오 년, 삼 년, 일 년이 보입니다. 이게 계획입니다. 여기서 큐엘디와 티큐큐큐의 역할이 나뉩니다. 나는 흔들림을 줄이고 싶다. 그러면 QLD 비중이 맞을 수 있습니다. 나는 변동성을 감당하고 속도를 올리고 싶다. 그러면 티큐큐큐가 맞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성격과 내 목표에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할 일은 쪼개기입니다. 일 년을 세 개월로, 세 개월을 이번 주로, 이번 주를 내일로 쪼개세요. 그러면 오늘 QLD 티큐큐큐를 사야 하는지 기다려야 하는지가 갈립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과 안 해도 되는 일이 갈립니다. 이게 안 갈리면 QLD 티큐큐큐는 매일 감정으로 사고팔게 만듭니다. 여기서 진짜 실전 규칙을 넣겠습니다. QLD 티큐큐큐는 규칙 없으면 절대 못합니다. 규칙 없는 레버리지는 독입니다. 규칙 있는 레버리지는 엔진입니다. 첫째, 매수 조건을 고정하세요. 오를 때 쫓아가지 말고 눌릴 때 분할로 들어가세요. 기준을 하나 정하면 편합니다. 예를 들면 큐큐큐 흐름을 보고 이십일 선 근처나 아래에서만 QLD 티큐큐큐를 분할로 잡는다. 이런 식으로요. 둘째, 현금 규칙을 고정하세요. 큐엘디든 티큐큐큐든 올인은 금지입니다. 현금이 남아야 다음 기회가 내 편이 됩니다. 특히 티큐큐큐는 흔들릴 때 추가 매수할 힘이 없으면 멘탈이 먼저 나갑니다. 셋째, 익절 규칙을 고정하세요. 전고점 부근에서 일부 현금화. 이걸 해본 사람만 QLD 티큐큐큐를 내 도구로 만듭니다. 안 팔면 실력이 아니라 그냥 운에 맡기는 겁니다. 넷째, 흔들릴 때 행동 규칙을 미리 써두세요. 하락장에서 드는 생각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그때 내가 무엇을 할지 미리 적어둔 사람만 다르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체크는 딱 하나입니다.
어제의 나와 비교하세요. 나는 어제보다 무엇이 달라졌는가? QLD TQQQ 계좌가 아니라 내 행동이 목표 쪽으로 한 칸 갔는가? 이게 영이면 방향이 틀린 겁니다. 이게 일이라도 쌓이면 제대로 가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만 더 받겠습니다. QLD TQQQ는 부자의 티켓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더 크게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남이 주입한 욕망으로 잡으면 비교지옥으로 갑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먼저 정하고 잡으면 QLD TQQQ는 인생 엔진이 됩니다. 댓글로 하나만 적어주세요. 십 년 뒤 여러분의 하루는 어떤 장면입니까? 숫자 말고 장면으로요. 투자 판단과 책임은 본인입니다. 저는 방향과 프레임을 드렸습니다.